국내 유일의 기후환경위기 전문 영화제죠. 하나뿐인 지구영상제가 올해 사 회째를 맞아 부산 영화의 전당에서 개막합니다. 개막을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장을 김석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메시지를 주제를 희망이라고 그리고 우리 영화제에서 무더운 날씨, 폭염, 또 이런 재해 같은 것들이
올해 하나뿐인 지구영상제의 주제는 희망입니다. 기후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찾자는 의미입니다. 때문에 개막작은 세계적 환경운동가인 제인 구달의 여정을 담은 다큐멘터리가 선정됐습니다.
Thirty-five years later, and I Young people, once they know.
예, 기후 위기로 인해서 우리가 너무 많은 사실은 피해, 고통, 그로 인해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기후 우울증 같은 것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어요. 그래서 우울증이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 무기력과 관련되거든요. 내가 뭘 할 수 있을까? 근데 이게 굉장히 바이러스처럼 힘들게 하는 부분이라서 결국은 우리가 살아가야 될 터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든 어, 기후 위기를 우리가 만, 다시 바꿀 수 있다. 희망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사회 때는 희망이라는 주제를 특히 좀 강조하고 있습니다.
올해 사 회째 맞은 영화제는 지금의 기후위기에 맞춰 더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
먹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기후 위기에 의해서 야생마들의 숫자가 오십 퍼센트.
폭염과 폭우 등 이상기후로 인한 재난이 현실이 된 지금 이를 자각하고 희망을 찾아야 하는 이유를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네, 이제 뭐 기후 변화라는 것이 이제 관념적인 것이 아니고 우리가 경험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시민들한테 알리고 기후 변화 문제는 어, 우리 우리의 문제만 아니라 우리 차세대에게도 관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를 사회의 경각심을 좀 어, 일으키고 또 예술적인 측면에서 그 영상화함으로써 좀 더 와닿게 하는 그런 것이 가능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매년 개최하고 있는데 우리 관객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.
올해 영화제 경쟁 부문엔 역대 최대 규모인 백삼십팔 개 나라 이천삼백여 편의 영화가 출품됐습니다. 이 중 스무 개 나라에서 초청한 마흔아홉 편의 영화가 상영됩니다. 영화제를 통해 최초 공개되는 작품만 스물여덟 편에 이르고 이 중 세 편은 세계 최초로 선보입니다. 영화제 측은 연예계 대표적인 환경 실천가로 알려진 배우 박진희 씨를 홍보대사로 위촉하고 개막 공연을 비롯해 영화제 알리기에 나섰습니다. 폐막작은 상영작 중 영화제 주제에 충실하고 관객들의 반응이 좋은 작품을 선정할 계획입니다. 한편 이번 영화제는 오는 이십일 일부터 닷새 동안 영화의 전당에서 열리며 컨퍼런스와 강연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함께 열립니다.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.
채널 비티비.